아빠 오늘 나한테 되게 뜬금없이 너 유튜브 뭐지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흠칫했어. <laughs> 왜지? 여기서 적게 나온다고 하면 적게 나온다는 대로 궁금해할 것 같은 거 아닐까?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오는 대로 궁금해하지 않을까? 어찌됐건 말하는 순간 아빠가 내 유튜브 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초홍 유튜브.
아니야! 아, 그때 그냥 흠칫 이러고 있었는데 아빠 친구분이 너희 딸 아직도 방송하냐고 물어봐서 유튜브랑 둘 다 한다고 해가지고 물어봤다고 해가지고 아빠가 내 유튜브 검색해볼까봐 지금 좀 겁나. 안 그래도 어제 영상 이러고 있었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그런 내용 커밍아웃 당하면 어떡할 거냐고요? 별 상관없어요. 난 아빠의 딸이 맞나 봐 라고 하면 돼. 막 아빠가 그냥 개소리라고 <laughs> 하면서 웃으면서 넘길 거야. 이렇게 말하면 이해 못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희 아빠가 저한테 야한 거 보다 걸린 적이 많으셔가지고 아빠가 야한 영화나 이제 야한 거 못 보다가 나한테 걸린 적이 많아서 나 아빠 딸 맞는 거 같아 아빠. <laughs> 난 아빠 딸이 맞아. <laughs> 그치, 유전학 1승. 제가 야한 걸 좋아하는 이유는 저희 아빠를 닮아서입니다. 우리 오빠는 엄마 닮았나 봐. 그렇게 따지면 우리 오빠는 야한 거 안 보거든. 에이 그럴 리가 없어 이러는데 진짜 굳이 찾아보진 않는 것 같더라고. 그냥 보이면 보이는 거대로 그냥 야한 건가 보다 이러고 그냥 넘기는데 내가 오빠 컴퓨터를 한번 털어봤어. 켜져 있길래 한번 털어봤지. 제가 딱 문 여는 순간 오빠 방이 오빠가 야한 거 보고 있었으면 소리가 나거든. 진짜 문을 여는 그 순간.
킹빠님이 은폐엄폐 좀 잘하시나 보네요.
근데 아니 오빠가 맨날 스피커로 노래 듣고 있어. 아니면 라디오 듣고 공포 라디오 듣고 있어. 남들 다 잘 때 봐야 된다고? 내가 제일 늦게 자는데 어떻게 그래? 내가 저번에 진짜 오빠 소리 안 나고 몰래 슬쩍 내려간 적 있었단 말이야. 공포 라디오 들으면서 핸드폰 게임하고 앉았더라.
버금가.
내 스님인 듯. 맞을걸? 우리 오빠 32 뭐 쏘라다. <clears throat> 가족끼리 저녁을 먹을 때였어. 개 뜬금없이 아빠가 너는 야동 안 보냐? 이렇게 넌 뭐 야한 거 그런 거 안 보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농담을 하듯이 아빠가 던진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오빠가 걱정되는 마음에 물어본 것 같아. 엄마가 애한테 왜 그래? 이렇게 막 그렇게 <laughs> 그러고 이제 내가 낄낄낄 이러면서 오빠 봤겠지? 이렇게 막 장난쳤는데 근데 내가 오빠 방에서 <laughs> 야한 보다 걸렸거든. 2주 내 방에서 컴퓨터로 야동 보다 걸렸는데 이런 거야. <laughs> 그래서 아빠가 화들짝 놀래가지고 아니 그게 왜 네가 이런 얼굴로 날 보더니. 그래서 내가 그때 부끄러워서 변명하겠다고 아니야, 아, 그때 그냥 이상한 거 영상 있길래 뭔가 볼라다가 그게 왔던 거야 아니야 이러면서 그랬단 말이야. <laughs> 예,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 가족들이랑 이야기하는 게 뭐 이상한 건 아니에요. 그냥 그 성에 대한 관심에 대해서 내
아버지, 너가
마음속 역시 내 딸이야.
자식이 성에 대한 관심이 많냐 아니냐 이거에 대한 <laughs> 관심을 부모님이 가져주는 것뿐이고 나도 그냥 개방적으로 그걸 말할 수 있는 것뿐이고 그런 느낌이지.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니야. 이게 이상한 건 아닌데 오히려 부끄러워하면 이상한 거라니까 얘들아. 말로는 뭐 그런 말을 하세요 이러지만 뒤에서 다 보잖아. 응? 맞아. 그건 있어 님들. 그거 아세요? 엄마 친구들끼리 이제 모이잖아. 그러면 딸 있는 집안들은 군대 간 남자친구 혹은 군대 가기 직전인 남자친구가 있는 딸이면 연례 행사로 꼭 똑같은 말 한 번씩 한대. 남자친구 군대 간다고 손주 만들어 오면 안 돼. 진짜 그렇대. 오히려 남자애한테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대. 저 때는 아이가 있으면 조기 전역도 있었다고? 아 진짜? 그래서 여자친구가 장난식으로 너 군대 한번 빼볼래 이랬다고?
사람도 동물수.
그건 좀...
어느 연구 결과로 주기적인 성관계를 하지 않으면 기억력이 줄어든대요. 우리 모두 2016년 힘내요.
아! 마지막 2016년 생밍아웃 뭔데?
밀레니엄 버그 진짜 위험하대요. 연말에 컴퓨터 날짜 바꿔야 됨.
두둥탁.
장인어른과 예비사위가 목욕탕을 갔는데 장인어른의 시선이 한 곳에만 머물렀다고 하네요. 후후후.
후후후 진짜 15반데. 후후후 너무 내 자식 같은데. <laughs> 에바야!
친구 중 거기가 대단한 녀석 있었는데 나중에 부정맥 걸린 거 알아서 흥분하면 발작해갖고 엑스칼리버라고 놀렸음.
화를 내도 이렇게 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야. 그것도 좀 웃긴 거 아니야? 내가 뭐! <laughs> 아니 이게 웃으면 안 되는 건데 엑스칼리버라고 놀렸다고 하니까 계속 웃기냐? 생각이 드냐?
삿대질 할 때 손가락 필요 없겠다.
다시 넌 진짜 너는 진짜 나빴다. 뭐 이런 건가? 원래 사람은 이래야 되는데.
밥 먹는데 역으로 나올 뻔했네.
<laughs>
어우, 그림, 어우야.
마치 그럼 야구할 때 혼자 기회 2번 인간.
하필 곱창 먹고 있다고?
이걸 잣대를 들이밀어버리네.
대창 어딘 게 아니 어디야? 어? 대창이었으면. <laughs> 나 지금 상상만 하라도 속이 너무 역해. 아, 그만하자 얘들아. 죽을 것 같아.
저게 바로 그 유명한 떼충방이라는 거.
얘들아, 나 죽을 것 같아.
2021 도쿄올림픽에는 잣대 높이 뛰기 뛰기를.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죽을 것 같아. 너무 웃겨서.
개인 방송인 이 모시 쏟아지는 드립에 집에서
인생은 내 놈 잣대로, 내 녀석은 내 놈 잣대로 생각해주세요.
아.
오늘 넣는 날인가요?
왜 딴 이야기 하자. 무슨 이야기 하지?
소코마데다.
스코마데다. 그만! 거기까지. 그만.
<laughs> 잠깐만. 구독하고 좋아요 잊은 거 아니지?